이 주차, 어, 이 차시 기계가공 실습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에, 일 차시에서, 어, 안내해드린 이 도면을 에, 가지고 오늘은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가공 부분에는 일 차에 대한 부분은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오늘은 공구에 대한 부분으로 한번 설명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어, 제가 공구에 대한 부분입니다. 가장 먼저 재료에 대한, 어, 재료는 지금 현재, 어, 이렇게 세 개가, 예, 되어 있습니다. 밀링 가공하는 기 소재가 되어 있고요. 이 소재의 직각도를 체크하기엔, 예, 직각자가 되겠습니다. 어, 직각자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챔버라든가 사십오 도 C 부분을 하기 위한 V블록이, 예, 필요합니다. 예, V블록은 양쪽으로 합쳐서 구십 도인, 예, 요 V블록이, 예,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예, 바이스를 주는 바이스 핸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 밀링 척을 주는 밀링 척을 주는 핸들, 그 다음에 드릴을 물릴 때 사용하는 드릴 핸들, 어, 요 두 가지의 핸들이, 예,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부분들이, 예, 저 공구가 되겠습니다. 예, 제가 end mill 공구라든가, 어, 아큐센터는, 어, 해놨, 제가 다 해놨습니다. 자, 이 부분이 아큐센터입니다. 아큐센터는 구십 도 된 맞춤 부분에서 치수를 치, 하, 치고 들어가기 전에 먼저 작업해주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파이 십이 파이, 어, end mill이 되겠습니다. 십이 파이 end mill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팔 파이 end mill, 팔 파이 end mill, 그 다음에 예, 사 파이 end mill, 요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자, end mill은 세 종류가, 어, 되어 있고요. 어, 오늘은 베이스 커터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자, 드릴 들어갑니다. 자, 드릴 삼 파이짜리 드릴입니다. 예, 삼 파이짜리 드릴인데, 예, 이 부분은 이마 작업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점 구 파이로 준-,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 십 파이 부분에 작업을 더하기, 아, 엠 오짜리, 엠 오짜리 탭을 내기 위해서 사 점 삼 파이 드릴을 준비를 했습니다. 엠 오짜리는 피치가 영 점 팔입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사 점 이 파이가 필요합니다만은 그렇게 사 점 이 파이를 했을 때, 예, 탭이 잘 안 나는 관계로 사 점 삼 파이 드릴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십 파이 부분에 리마 작업을 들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십 파이 에이치 세븐 공차로 적용되는 부분에 구 점 팔 파이 드릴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모든 드릴을 어, 하기에 앞서 드릴을 긋기 전에 준비한 센터 드릴이 되겠습니다. 이 센터 드릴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에 에, 들어가게 되면은 엠 오짜리 탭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엠 오짜리 탭을 얘기한 엠 오 탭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엠 오짜리 볼트의 counter bore를 하기 위해서 이 counter bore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리마 부분에 작업을 하게 되면은 요 삼 파이 리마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 십 파이 리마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작은 chamber를 하기 위한, chamber를 주기 위한 요 counter sinking 요 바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준비를 가지고 어, 저희들이 이번에 한번 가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지금 이 모서리를 가지고 공구가 있는데, 아, 소재가 있는데, 소재에 에, chamber를 해서 거스러미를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 작업은 수작업으로 처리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거스러미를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거스러미가 다 제거되면은 직각자를 가지고 직각자를 가지고 직각을 측정을 합니다. 직각을 측정해서 가장 직각이 잘 나오는 부분을 잘 나오는 부분을 기준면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빛을 가지고 직각도에 대한 구십 도를 잡아줍니다. 이쪽 부분에는 상당히 직각이 잘 나옵니다. 네, 직각이 전부 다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면이 직각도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면을 직각으로 어, 작업부에 대한 기준면으로 예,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기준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는 이 기준면을 가지고 이제 지금부터 어, 작업을 하여 보겠습니다.
한 부분을 깔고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까셔서 긴 쪽 방향으로 어, 이렇게 물립니다. 자, 이렇게 물리셔서, 예, 지금 현재 물리고 나니까 높이가, 튀어올라온 높이가 상당히 적습니다. 이 상태로는 아큐센터를 잡을 수가 없으니까 작은 부분을 조금 더 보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부분으로 하시고 고무망치를 기준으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고무망치를 가지고 이 부분을 때려주면서, 예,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 바이스를 이렇게 물려주겠습니다. 자, 물려주고 나면은 이 부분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까지 망치로 때려줍니다. 자, 한쪽에는 안, 안 움직이는데 한쪽에는 움직이죠. 안, 완전히 안 움직일 수 있도록 잡아줍니다. 예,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이런 상태로 바이스를 물렸습니다. 바이스를 물리고 나서, 어, 가장 먼저 어떠한 면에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준을 잡는 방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물리는 게 아큐센터입니다. 아큐센터로 물려놓고, 자, 자, 이렇게 물려놓고, 네, 공구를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물려놓고 지금 스위치를 켜서, 예, 이 부분을 돌려보는데요. 아, 됐습니다. 예, 이 정도 수준이면 되니까, 예, 돌려보겠습니다.
자, 아큐센터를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큐센터가 돌아갑니다. 이 돌아가는 부분을 가지고 이 벽면에 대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시다 보면 중심이 딱 맞춰집니다. 맞춰지다가 이 아큐센터가 편심에 의해서 미끄러질 때가 있습니다. 네, 미끄러졌습니다. 이 상태가 엑스 제로입니다. 그래서 디지털을 기점으로 디지털을 엑스 제로로 눌러줍니다. 자, 두 번째, 이 부분이 X축이 마무리됐으니까 Y축으로 넘어갑니다. 자, Y축도 어, 맞춰 봅니다. 네, 여기서 Y도 어, 제로가 어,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X와 Y가 제로로 선택이 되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아큐센터로 작업하는 작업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했을 때 이 아큐센터의 파이가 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십 밀리미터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오 밀리미터만큼 더 들어가서 다시 제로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Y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 밀리미터 들어가서 다시 와이 제로를 잡아줍니다. 자, 엑스 제로도 마찬가지겠죠. 자, X도 여기서 다시 오 밀리미터 들어간 상태로 해서 잡아줍니다. 이제 이렇게 오 밀리미터 넘어갔을 때는 다시 뒤로 돌려가고 맞추지 마시고 백래시가 있기 때문에 다시 완전히 돌렸다가 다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거기서 다시 제로를 맞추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이 축의 중심이 이 모서리의 중심과 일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삼 파의 드릴을 뚫어 보겠습니다. 아큐센터의 작업은 끝이 났기 때문에 아큐센터를 풀겠습니다. 자, 드릴을 척을 꽂기 위한 예, 드릴 척을 여기다가 물리겠습니다. 드릴 척을 물려놓은 상태에서 자, 가장 먼저 작업해야 될 부분이 센터 드릴입니다. 그래서 센터 드릴을 물리겠습니다. 센터 드릴을 물리고 이 작은 핸들로 이 부분을 조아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도면을 보시게 되면은 도면을 보면은 어떠한 면을 기준으로 작업했을 때, 음, 육십팔 밀리미터에서 육십팔 밀리미터에서 에, 오십구를 뺍니다. 그러면은 에, 구 밀리미터가 아, 되겠네요. 오십구, 육십팔, 예, 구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축으로 구 밀리미터를 가는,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기준면이 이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다른 방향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기준면에서 십오 밀리미터만큼 이동하겠습니다. X축으로 십오 밀리미터만큼. 자, 십오 밀리미터만큼 이동하시고 X축은 안 움직이게 조금 좋아주시고, 그 다음 Y축으로는 십삼 밀리미터, 사십사에서 십삼 빼면은 십오 점 오가 되겠습니다. 십오 점 오.
사십사에서 십삼 그러면 이십, 삼십일, 삼십일. 어, 여기서, 예, 그대로 자, 이렇게 드릴 주고요. 푸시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오 점 오에서 십오 점 오에서 십삼 밀리미터를 더하면은 이십팔 점 오. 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 X축으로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 X축으로 이동을 하는데 X축으로는 십오 밀리미터에서 십오 밀리미터에서 사십사를 더하니까 구 하고 십오 밀리미터, 오십구 밀리미터 되겠습니다. 자, 오십구 밀리미터 됐습니다. 자, 여기서 그대로, 어, 센터를 뜯어주시고, 자, 그 다음 여기서 뒤쪽으로 십오 점 오가 되겠죠. 예, 자, 이렇게, 예, 마무리됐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대충 대략적인 치수로 한번 재보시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사십사, 어, 대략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작업을 마무리하였으므로 센터 드릴은 풀고, 예, 센터 드릴은 풀고 삼 파이 드릴을, 예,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 부분은 관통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현재 저는 건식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가능하면은 습식으로 해서 절삭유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팔 점, 자, 그 다음 십오 밀리미터로 갑니다. 다음 어, 여기가 십오 점 오 밀리미터겠죠. 자, 이렇게 구멍이 뚫어졌습니다. 자, 구멍이 뚫어졌는데 이 부분을 이제 네 개의 구멍이 뚫어졌는데 end mill 가공을 해야 됩니다. End mill 가공을 해야 되는데 관통인데 실질적으로 어, 치수를 관장을 하면은 예, 센터에 이십, 이십이 밀리미터 지점에 제가 하나의 구-, 구멍을 하나 뚫어 보겠습니다. 이십이 밀리미터 지점에 이십이 밀리미터 지점에 가서 이 부분은 대략, 어, 중심점에 가서 가니까 그냥 대략 뚫겠습니다. 이거는 삼십칠 밀리미터 지금 깎아요. 이 X축은 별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자, 아, 판사지를 뚫어볼까요? 그 다음 적당한 크기의 드릴로 한 번 더 뚫겠습니다. 네, 이런 작업은 end mill의 부하를 줄여주기 위해서 작업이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릴로 구 점 팔 파이 드릴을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구 점 팔 파이 드릴로 뚫을 때는 속도가 지금 현재 너무 빠릅니다. 그래서 속도를 줄여주겠습니다. 자, 이거를 H로 바꾸고 이거를 이 단으로 해서 속도를 줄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지점에서 지금 현재 구멍을 뚫었습니다. 아, 구멍이, 이 구멍은 end mill 작업을 하기 위한 에, 전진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차시는 요 드릴 뚫는 거로 해서 에, 마치고, 에, 지금 현재 end mill을 일단은 물리놓고, 어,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빼고, 에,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end mill 작업이 들어갑니다.